안녕하세요 여러분, 브라운샵입니다. 오늘은 P220님께서 구매해주신 ALL모찌 떡메모지 랜덤박스 13,000원어치랑 개별 구매 5건 해주신 거 등등 해가지고 구성 영상 찍어보도록 할 거예요. 지금부터 구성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제일 먼저 ALL모찌 떡메모지 랜덤박스 구매해주신 것부터 소개시켜드릴게요. 일단 개별 구매하신 것에서는 포함하지 않았고요. 최대한 무중복으로 준비했습니다. 이거는 제출처 탁상 모찌 달력 떡메모지고요. 한 권 들어가고, 제출처 모찌 캣타워 떡메모지 한 권, 제출처 무지개 케이크 모찌 떡메모지 한 권, 제출처 꽃다발 모찌 떡메모지 1버전 한 권이랑 요거는 출처 모르는 떡메모지예요. 제 출처 아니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뽀뽀맹님 출처 민들레 모찌 한 권, 제 출처 어린이 모찌 한 권, 인강 모찌 한 권, 축구 모찌 한 권, 이거 다 제 출처예요. 요거는 체리하우스 모찌고요. 제 출처 해변에서 낮잠 모찌 떡메모지까지 이렇게 들어갑니다. 이렇게 들어가고 개별 구매해주신 모찌 떡메 5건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제 출처 이번에 신상인데 길고양이 먹이주는 모찌 떡메모지 한 권이고요. 그 다음에 모찌 꽃다발 인형 뭐였지 이름이? 이런 게 두 권이 있어요. 제가 그래서 너무 헷갈리더라고요. <laughs> 이것도 제 출처인데 모찌 꽃다발 인형 모찌 떡메모지인 걸로 기억하고요. 이것도 한 권 구매해주셨고, 제출처 요리사 모찌 떡메모지 한 권, 제출처 모찌 브이로그 떡메모지 한 권, 진짜 인기가 많았어서 재발주 하나입니다. 이거까지 해가지고 들어가고요. 이거는 제출처 모찌 샌드위치 떡메모지예요. 이렇게 해서 5권 개별 구매해주셨고, 여기서는 요거는 출처 모르는 토리 떡메모지인데요. 요거 한 권이랑 원래 여기서 구성이 끝났는데 너무 진행이 늦어진 점이 죄송드려서 이런 혜린이 출처로 알고 있는 캔까미 떡메모지 한 권까지 덤으로 넣어드리게 되었습니다. 이렇게 해서 P220님 구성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봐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요. 구매해주신 P220님 정말 감사드립니다. 네, 이상 마치도록 할게요. 안녕.